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niche 향수 불리 향수들 리뷰하겠습니다. 불리의 향수들은 알코올이 안 들어간 water base 향수로 지속력이 상대적으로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리뷰하는 내용의 지속력은 양 팔목 겉쪽에 각 3번씩 뿌렸을 때의 지속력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Buly La Baigneuse.
목욕하는 여인은 나무로 만든 목욕탕의 수증기 향에 미세한 라벤더 향이 느껴지는 촉촉한 body wash 같은 비누향입니다. 목욕하는 여인은 뿌릴 때마다 뿌연 수증기의 촉촉함이 느껴지는 독특한 비누향이지만 뿌리자마자 향이 사라지는 느낌이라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중에 출시된 향수 중 독보적인 느낌의 비누향이니 백화점 매장에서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며 비누향을 찾으신다면 제 영상의 비누향 특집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Buly Eau Triple Héliotrope du Pérou.
뿌리자마자 톤 낮은 여자 화장품 냄새 같은 파우더리한 꽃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핵심 노트인 헬리오트로프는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지배적이며 아몬드를 코에 대고 맡았을 때의 고소함도 느껴지는 꽃향입니다. 향의 잔향까지 큰 변화 없이 포근하며 부드러운 은은한 파우더리한 느낌으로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헬리오트로프는 전반적으로 톤이 낮고 성숙한 느낌이며 부드럽고 포근한 꽃향이 호불호 없을 법한 느낌이며 향의 지속력도 2시간 이상 지속되며 좋은 편입니다.
Buly La Vénus de Milo.
밀로의 비너스는 뿌리자마자 밀키하면서 고소한 오트밀 쿠키 냄새가 달콤하게 치고 올라옵니다. 밀로의 비너스는 향의 중반부부터 amber note가 부각되며 달달함과 밀키함이 톤 다운되며 묵직한 듯 포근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파우더리하며 묵직한 달콤함이 어서 맡아본 향 같기도 하며 특별한 개성은 없지만 불리 향수 중 지속력이 좋은 편이며 2시간 정도 지속되는 향이라 추천드립니다.
Buly La Grande Odalisque.
오달리스크는 계피를 코에 대고 맡았을 때의 spicy함이 향신료 향이 섞인 느낌으로 치고 올라옵니다. 오달리스크는 향의 중반부부터 인센스가 부각되며 woody하고 묵직한 비누향으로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오달리스크는 독특한 인센스 느낌의 woody한 비누향이 오리엔탈스러우며 묵직합니다. 또한 같은 브랜드 목욕하는 여인의 비누향보다 훨씬 오래 지속되며 2시간 정도는 유지되었습니다.
Buly Conversation dans un parc.
공원에서의 대화는 뿌리자마자 톤 높은 장미꽃향이 허브의 상쾌한 느낌과 함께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잔향까지 큰 변화 없이 비개인 정원에서 분홍장미 넝쿨에 코를 대고 맡았을 때 향긋하며 watery한 느낌으로 살에서 촉촉하게 마무리됩니다. 공원에서의 대화는 딥디크 오로즈의 꼬릿한 장미수향에서 허브 느낌을 추가하고 꼬릿함을 덜어낸 잘 다듬어진 분홍 장미향으로 느껴집니다. 불리 향수 중 가장 화사하며 밝고 경쾌한 느낌이며 향의 지속력도 2시간 정도 지속되며 꽤 좋았습니다. 10대 이상 전 연령대 남녀 공용 향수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Buly Forêt de Komi.
포레드 코미는 뿌리자마자 상쾌하고 눅눅하기도 한 느낌의 쑥떡이 생각나는 향이었습니다. 포레드 코미는 아무리 맡아도 식은 쑥떡에 코를 대고 맡는 향과 비슷했으며 향의 지속력은 1시간 정도였습니다.
Buly EAU Triple Saint-Joseph Charpentier.
목수 성요셉은 전반적으로 물기를 머금은 촉촉하고 바닐라 향이 나는 달달한 나무향입니다. 전반적으로 톤이 낮으며 어둡고 습한 느낌이며 바닐라가 들어간 촉촉한 우디향이 꽤 매력적입니다. 목수 성요셉의 향의 지속력은 2시간 정도이며 확산력은 불리 향수 중 가장 좋았습니다. 가을, 겨울 쓸만한 20대 이상 남녀 공용 향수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Buly Eau Triple Berkane Fleur d'Oranger.
플레르 도랑제는 톤 높은 각티슈향 같은 오렌지 꽃향이 느껴지지만 뿌리자마자 바로 향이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전반적인 느낌이 쨍하지 않고 자칫 빨래비누 느낌으로 흘러갈 수 있는 orange blossom과 네롤리 노트를 화사한 꽃향으로 표현했지만 지속력이 너무 없어 아쉬운 향이었습니다.
Buly La Victoire de Samothrace.
승리의 여신 니케는 뿌리자마자 톤 높고 맑은 섬유유연제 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향긋한 장미와 목련의 시원하며 촉촉한 느낌이 부각되며 산뜻한 로션을 바른 느낌으로 살에서 촉촉하게 마무리됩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는 전반적으로 톤 높고 쨍한 화사한 섬유유연제 향이 깨끗한 느낌이며 유니크합니다. 지속력도 2시간 정도이며 10대 이상 전 연령대 적극 추천드립니다.
Buly La Nymphe au Scorpion.
전갈자의 요정은 톤 낮은 묵직한 우디향이 들어간 비누를 물에 푼 후 그 물을 코에 대고 맡는 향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전갈자의 요정은 노트에 헬리오트로프가 있지만 전혀 캐치할 수 없을 만큼 은은한 향이라 직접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Buly Le Verrou.
빗장은 뿌리자마자 고급 곽티슈에서 날 법한 향긋한 백합향이 청사과의 풋풋한 느낌과 함께 치고 올라옵니다. 빗장은 잔향까지 큰 변화 없이 각티슈 향이 은은해지며 향이 바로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빗장은 분리향수 중에서도 지속력이 매우 짧은 향이며 곽티슈에서 날 법한 꽃향이 울렁일 수 있으니 꼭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Buly Eau Triple Lichen d'Écosse.
리킨데코스는 뿌리자마자 싱그러운 이끼향과 함께 산림욕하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는 향입니다. 리킨데코스는 전반적으로 시원하며 상쾌하기도 한 숲의 느낌이 비개인 새벽 산책길이 연상되며 샤워 후 뿌리시거나 저처럼 오일을 구매 후 수시로 발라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리킨데코스는 제가 ENFP 성향의 시청자분들의 스트레스 완화용 향수로 추천드린 향수이며 제가 잠자기 전 자주 애용하는 향입니다. 향의 지속력은 30분 정도로 짧은 편이나 활용 가치가 큰 편이라 10대 이상 적극 추천드립니다.
Buly Eau Triple Tubéreuse du Mexique.
불리 멕시크 튜베로즈는 뿌리자마자 밀키한 고무 냄새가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밀키한 고무 냄새가 톤 다운되며 고소한 밀크 초콜릿 향이 부각되며 잔향까지 은은하며 크리미한 살냄새 같은 초코 바닐라 향으로 마무리됩니다. 멕시크 튜베로즈는 향의 중반부부터 튜베로즈 특유의 꼬릿함이 올라와 이 부분이 침냄새로 느껴질 수 있으니 꼭 본인 살에 뿌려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소장 중인 향수이기도 하며 지속력이 1시간 남짓이라 머리에도 10회 정도 뿌려주시면 3시간 정도 지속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살냄새 같은 밀키한 초코 바닐라 향이 매력적이라 10대 이상 전 연령대 남녀 공용 향수로 추천드립니다.
Buly Eau Triple Rose de Damas.
다마스크 로즈는 뿌리자마자 파우더리한 달콤한 여자 화장품 분내 같은 장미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앞전에 설명드린 공원에서의 대화가 허브 느낌이 있는 촉촉한 watery한 분홍 장미라면 이 향은 농염한 빨간 장미를 여자 화장품 분내의 느낌으로 재현한 향입니다. 개인적으로 소장 중인 향이며 톤 높고 새콤한 장미향이 데일리로 손이 많이 가는 향수입니다. 다마스크 로즈는 지속력도 2시간은 지속되며 헤어 미스트처럼 머리에 10회 이상 뿌리시면 3시간 이상은 지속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